티롤 지방의 시골 마을은 어떤 모습일까? 나는 볼차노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피에 마을로 향했다. 이곳은 오래전부터 귀금속을 가공하는 장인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하다. 섬세하게 만들어진 귀금속들은 시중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었다. 나는 이곳에서 대를 이어 귀금속 공예 기술을 전수받는 카린 씨를 만날 수 있었다. 5살 때부터 금속 공예를 다루기 시작했다는 카린 씨의 손놀림은 아주 숙달되어 있었다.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카린 씨처럼 공예품을 제작하고 있으며 각자의 독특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. 카린 씨는 내게 가문의 특징이 담긴 귀금속 공예품을 보여주었다. 이 집안의 특징은 작은 보석을 정교하게 끼워 맞추는 것이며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을 만드는 것이라고 한다. 아주 작고 섬세하게 만들어진 귀금속의 모습에서 장인의 기품이 느껴진다.